과거에는 자리가 있어가지고 다 앉혀놓은 겁니다. 어, 앉혀놨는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여기서 안 내려와요. 어, 안 내려오는데 우리는 자꾸 커가면서 그 자리가 필요한데 안 나와주거든요. 그러면 나와야 된다라고 하는데 너희들은 지식을 갖추면 실력을 갖고 왔지 않냐. 어, 그러면 내를 케어시키고 내 자리를 가져가라 이 말입니다. 이게 맞지? 너희들은 실력이 있으니까 우리가 캐캐 먹었다면 우리를 반하게끔, 우리가 찍소리하지 못하게끔 그런 실력을 갖고 꺼내가지고 그렇게 하면 이 자리가 나는 나올 수밖에 없고 네 자리 된다 이 말이거든요. 근데 그는 실력을 발휘할 줄은 모르고 계속 투쟁을 하는 겁니다. 안 줘요? 하늘이 그렇게 안 만들어. 어, 실력자는 네 자리를 네가 차지해야 되는 거지. 누구한테 달라고 사정하면 안 되는 거거든요. 비굴하게 살면 안 돼. 그건 실력자가 아니야. 어. 어, 그러게 지금 그걸 전부 다 이게 다 이제 점검을 받고 있는 중이라 괜히 어디 가서 말 한마디라도 아주 뭐 정리를 잘 해갖고 지금 뭔가 보고서를 써야 되고 뭔가를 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 뭔가 하나가 빠지면 이게 아구가 안 맞아요. 어른들이 이해되는 아구가 안 맞는 거죠. 어. 고기 모질해갖고 맨날 턱걸이 걸리거든, 이게. 뭐 우리 시험 치면은 턱걸이 걸리는 게 맨날 한 개 틀리고 두 개 틀리갖고 턱걸이 걸리잖아요. 어, 지금 요 판인 거죠. 다른 거는 좀 더 똑똑하고 다 좋은데, 지식도 많고 좋은데, 뭔가를 지금 빠뜨리고 있는 겁니다. 음, 이래서 이 사회를 인수를 못 받고, 나라를 인수를 못 받고, 이런 모든 환경을 인수를 못 받고, 경제를 인수를 못 받고, 이래서 지금 지식인들이 지금 엄청나게 어려워지는 거죠. 어, 이 원리를 지금 깨야 되는 겁니다. 이게 이제 연구를 해야 되는 거죠, 우리가. 그래서 이제 인연들을 만날 아주 젊은 사람들 이렇게 오십 대는 사십 대를 찾고, 그죠? 어, 이제 육십 대는 오십 대를 찾고, 어, 칠십 대는 육십 대를 찾는 거예요, 이게. 어, 그러니까 우리 밑에 한테 뭔가를 얻어야 되는 거거든. 어, 그렇게 사십 대는 이제 삼십 대를 찾고, 어, 그러니까 삼십 대는 사십 대를 바라보고, 사십 대는 오십 대를 바라보고, 오십 대는 육십 대를 바라보고 사는 거거든요. 음, 이게 다 연결돼가 있는 거예요.